자, 우리가 물레방아, 이제 허리 물레방아를 했고요. 이번에는 왼손 잡고 터널 들어가서 왼손 한 손 물레방아. 이렇게 내리고 올리는 게 좋아. 이렇게. 다시 보면 내렸다가 여성 머리를 머리 빗기식으로. 여성이 자기 머리를 이렇게 머리 빗는 것 같잖아. 그래서 세 번 정도. 그래서 마무리는 딱 서서요. 여성 오는 거를 이렇게 끼워 놓으세요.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끼워 놓으셔. 이렇게 왜 끼워 놓으면 좋아요. 그래서 돌다가 원턴을 돌다가 그대로 돌리셔요. 그래가지고 이 상태에서 손을 바꿔잡고 겨드랑이 지나면서 물레방 한 이거 살려서 물레방 한 거를 이렇게 돌다가 마무리 하는 걸로 할게요. 더 있는데 또 주객이 전도되니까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왼손 물레방아. 자, 어떻게 한다? 머리 빗기. 여성이 자기 머리를 이렇게 벗는 맛, 빗는 맛으로 이렇게. 그래서 세 번에 딱 치고 딱 서 있어요. 그럼 여성이 온다고. 그럼 오면은 그냥 계속 끼면 돼요. 쭉 나사 끼듯이. 그래서 이렇게 돌아요. 이 도는 것도 원턴도 서너 번 하다가 여성을 돌리면서 돌리면서 남성도 돌면서 이 손을 바꿔잡고 이렇게 툭 치면 남성 오른팔 안에 여성이 돌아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적당만큼 돌았으면 그냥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뭐 무난합니다. 그래서 마지막 한 번 더 왼손 물레방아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포인트가 뭐다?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공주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되긴 되는데 이거는 짝퉁이야. 이거는 진짜 이거 허접스러워. 어떻게 한다? 내렸다가 내렸다가 머리 빗기식으로. 내렸다가 내렸다가 머리 빗기식으로. 내 뭐 남자 머리 빗고 여자 머리 빗고 남자 머리 빗고 여자 머리 빗고 그러다가 서서 여자 쉬어야 되니까 이렇게 쉬어야 되니까 그래서 원턴 원턴 원턴. 그래서 여기서 돌려놓고 다시 한번 손을 바꿔서 쑥 이리 와 툭. 그래서 뒤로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자가 힘들면 사실은 돌리지 말고 탁 쳐 말기 이리 와 이렇게. 왜냐면 어지럽잖아요. 우리 누님들이. 이걸 한 서너 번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남자 이렇게 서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다시 또 안으로 아저씨 버전으로 이렇게 마무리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다음 영상에서는 오른손 대각 물레방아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